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?
여러분
먹방! Let's party.
오케이, 자 누구일 것 같아요, 여러분?
저요.
왜?
받고 싶어서.
받고 싶어서. <laughs>
나네.
승주인가? 승주?
하나, 둘, 셋. 승주! 정답!
키링!
키링! 귀여워!
너무 귀여워! 제가 좋아하는 메론빵이랑 딱 찰떡이네요.
오, 귀여워!
너무 좋아요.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.
다행이다.
예!
Good choice!
최고의 선물. 아, 소아 언니는 뭔가 저일 것 같아요.
아니, 한번 보자.
너 이미 나왔잖아.
아, 바보. 뭐야? 내 뒤에 난가?
너는 없어, 이제.
<laughs> 자기의 뿜뿜이 역시 공주님.
기다리세요.
와.